이마 축소는 말 그대로 넓은 이마를 줄여주는 수술입니다. 이상적인 이마의 넓이는 여성분들의 경우 오 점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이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거보다 넓게 되면 이마가 너무 넓어서 이마를 까야 되는 헤어스타일, 올림머리 같은 거 할 때 상당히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. 그런 분들에게는 이마 축소가 좋은 수술입니다. 샴푸는 수술 후 삼 일째부터 하실 수 있는데요. 뒷부분은 샴푸를 같이 하셔도 되고 앞부분은 샴푸하지 마시고 그냥 샤워기 물로 이렇게 씻어내시라고 말씀드립니다. 화장하고 출근하시는 건 삼 일째 붕대를 푼 이후부터는 언제든지 가능하신데요. 그래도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는 약간의 붓기나 멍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수술 일정을 잡으시는 게 필요합니다. 흉터는 충분히 어, 이마의 두피를 박리를 잘 하고 난 후에 봉합하게 되면 흉터가 아주 얇은 실선 형태로만 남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요. 우리 몸의 모든 조직은 수술을 하게 되면 한 달째 정도 됐을 때 가장 빨갛고 돋아오르는 반응을 보입니다. 그 시기 이후부터는 점점 점점 옅어져서 흉터가 눈에 안 띄게 점점 사라지는 시기인데요. 길게 봤을 때는 육 개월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 말씀드리는데 대부분은 한두 달 정도만 지나도 많이 흉터가 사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축소한 이마가 다시 넓어지는 일은 없습니다. 그래서 한번 축소 수술을 받게 되면 축소 수술 후에 어, 줄어든 이마의 형태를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마 거상이랑 축소를 같이 했을 때 가장 좋은 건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이마 거상을 하는 목적은 대부분 깊은 이마 주름이나 처진 눈의 형태 때문에 수술을 하는데요. 그 이마 거상을 하면서 넓은 이마를 같이 줄여줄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해 일거양득이라고 할 수 있죠.